부등식의 해가 이렇게 돼서 영보다 크다. 자, 이 부등식이 요렇게 생겼는데 영보다 큰 건 여기잖아. 그게 마이너스 이부터 오가 돼요. 그럼 이렇게 하니까 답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오보다 크다 이렇게 돼요.
네.
답이 이렇게 안 나오지.
네.
그 말은 그래프가 요렇게 생겨요. 요렇게. 요렇게 해서 영보다 크다를 풀면, 영보다 크다를 풀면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오까지 된다 이런 뜻이다. 그래서 요 마이너스 이하고 오가 바로 두 근이 돼요. 그러면서 A는 또 음수다는 것도 알겠죠. 물론 지금은 이제 A가 음수라는 게 쓸데가 없어. 요게 두 근의 합, 그게 삼. 요게 두 근의 곱, 그게 마이너스 십. 자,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일. A가 마이너스 일이면 B는 마이너스 삼. 음, B가 마이너스 삼이 아니고 삼이다. 그죠?